중국의 한 지방 정부가 중학교 삼 년 동안 시력이 떨어지면 입시평가에서 점수를 깎기로 했습니다. 눈이 나빠진걸 성적에 반영하는 게 맞느냐 이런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대체 왜 이런 정책까지 나온 건지 베이징 김희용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중국 산시성 짱쯔시 교육당국이 내후년부터 고교 입학 성적에 근시를 반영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高中的一名高三毕业生，成绩 优异的他 计划报考警校，所以高 考一年，在全国各地高考后悄然 掀起了一波 近视手术 热潮，前往各地医 院屈光 科室咨询或带状调整性角膜炎病史，严。
졸업할 때의 근시도를 입학 당시와 비교해 나빠진 정도에 따라서 점수가 깎이는 방식입니다. 당국은 입시 당락에 영향을 미치는 수준은 아니라며 학생들의 시력 약화를 막는 데 목적을 둔 불가피한 조치라고 강조했습니다. 선천적 질병 같은 개인적 특성이 있는 경우는 예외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개인마다 다른 시력을 가지고 점수를 매긴다고 하니 학생들로선 달가울 리 없습니다.
又要求那个好成绩，然后又要那个好视力，有些啊小压力。
本来成绩不是特别好，再加上这些，对于我们来说雪上加霜了。
논란이 뻔한데도 이런 정책까지 나오게 된 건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근시 학생들이 급격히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대비 올 상반기 근시 학생 수는 초등학생 십오 퍼센트포인트, 중학생은 팔 퍼센트포인트 이상 급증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주로 집 안에 머물다 보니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이 많아진 것과 연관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带孩子走出家门，走进大自然，在阳光下开展各种的体育运动。
전 세계 근시 인구 십사억 명 중 중국이 육억 명으로 가장 많고 중국 대학생 구십 퍼센트가 근시입니다. 군인과 경찰, 항공승무원 등의 일부 직종에선 모집에 어려움을 겪을 정도입니다.
有关的这个视力的标准啊，就一条再调。嗯，为什么呢？就是因为符合标准的人群在减少。
근시 인구를 줄이기 위해서 중국에선 모든 초중고등학교에서 매일 오전 눈 아래를 비비는 눈 건강 운동을 실시하고 있고 책과 눈 사이의 적정 거리를 유지하도록 책상에 분리장치를 설치한 초등학교도 생겼습니다.
以上的近视 大概率导致眼底病变。
一个班家长同意给我买的，不是学校买的啊。反正家委会商量之后，然后老师同嗯同意了之后去装的。
가장 민감한 영역인 입시에까지 반영할 만큼 급증하는 근시 문제는 중국 사회의 새로운 고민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MBC 뉴스 김희용입니다.